안녕하세요. 즐점들 하고 계시나요? 오늘 저는 우리 단지에 도매 자재하시는 사장님 댁에 왔더니 월동 준비를 이렇게 하시면서 다양하게 자재가 여기는 많이 있는 화분 자재 집인데 관엽을 함께 하셨습니다. 그런데 월동 준비로 인해서 장소가 비좁은 관계로 관엽을 정말로 착한 가격에 이렇게 새 주인을 찾아 보내려고 하신다고 하네요. 생각해 보니까 너무 좋은 물건들을 다른 사람이 가져가는 게 아까울 것 같아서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요거 한번 찍어서 이렇게 저렴하게 착한 가격에 내보내는 거를 한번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드려야 되겠다 하고 제가 여러 방향으로 생각을 하다가 택배를 쌀 수 있는 만큼의 그 구성을 이렇게 한번 세팅해 봤습니다. 택배를 쌀 수 없으면 못 보내는 것이니 여기에 그렇게 많은 물량은 아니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바로 이렇게 찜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1번은 이 꽃집은 겨울에 겨우살이 준비를 남보다 더 먼저 해야 하는데 여기는 화분 자재집이라 이게 그 난방이 약해서 추위에 약하니까 이렇게 물건을 정리하실 때 기회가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만난 것 같습니다. 이 물건 관엽이죠. 요즘에 관엽 올여름에 화분들 빈 화분 많이 있다고 하시는데 그 빈 화분에 꾹꾹꾹 꼽아 놓으시면 환절기에 가습기 역할도 하고 또 이게 실내에서 이게 그 건조한 거 이렇게 수분을 또 습도를 알맞게 조절해 주는데 잘 사는 식물들만 제가 한 세트 이렇게 세팅을 해 봤습니다. 1번은 자, 가지마루 팬다와 쭉쭉 늘어지는 아이비. 가지마루 팬다는 이렇게 구분이 알맹이가 있고 이쁘네요. 또 그리고 여기 쭉쭉 늘어지는 거 좋아하시죠? 아이비. 또 이거 황금주, 이 황금주 이런 애들이 비쌉니다. 그죠? 또 늘 갖고 싶어도 꽃집에 가서 물어보면 항상 이 안스리움은 꼭 가격이 세지요. 또 조금 이거 미니 사이즈는 더 가격이 비쌉니다. 요 안스리움 항상 꽃이 이쁘게 피어 있어서 우리 손님들이 참 좋아하셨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 안스리움과 또 하얗게 꽃이 피어서 참 이뻐하는 여기 스파트, 예, 스파트와 여기 커피나무, 예, 커피 따가지고 볶아서 커피 한번 이렇게 내려 먹는 것도 꿈을 꿔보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집집마다 없는 게 없지요. 이 녹보수, 뭐 재물을 불러주는 것 중에 녹보수가 하나 또 끼어 있대요. 예, 녹보수. 또 그리고 이의 이름이 무엇일까요? 이거 이름은 제가 익히지를 못했네요. 그리우키라고 하는데 여기에 색이 빨갛게 변형되는데 빨갛게 물이 들어서 이쁜 걸 봤습니다. 그런데 여기 반 그늘이어서 요 지금 빨간색이 없네요. 잘 사는 것 같아요. 예, 식물이 잘 살아야 데려가시는 우리 구독자님들도 행복하게 또 이쁘게 잘 보실 건데, 오늘 제가 관엽을 오랫동안 했습니다. 그래서 관엽에 대한 이런 그 성품을 잘 알아서 제가 잘 살 수 있는 거를 이렇게 골라 가지고 오늘 여기 우리 화분 자재 사장님네도 또 도움이 되고, 이 도움이 아니라 여기는 이제 정리하니까 싸게 이렇게 또 착하게 주니까 손해죠. 그래도 요 기회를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제가 1번 2개, 3, 6, 8개네요. 8개. 이 가격이 꽃집에서 우리가 사려면은 싸게 사도 7만원입니다. 7만원. 7만원인데 제가 여기 사장님하고 함께 잘 이야기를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택배비도 이쪽에서 부담하고 5만원에 이렇게 세트를 두 세트, 1번은 두 세트 되겠습니다. 두 세트 더 이상 없어요. 보시고 마음에 바로 드시면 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항상 있는 게 아니라 없어요. 요즘 관엽 많이 비싼 거 아시죠? 아이비 하나만 해도 4,000원입니다. 또 황금죽 이것도 15,000원, 16,000원입니다. 황금죽만 해도. 그리고 이거 스파트만 해도 4,000원이고요. 녹보수만 해도 6,000원입니다. 또 안스리움 이것도 16,000원, 싸게 사야 16,000원이고요. 커피나무도 5,000원 합니다. 자, 두드려 보니까 계산기 나오시지요? 계산 가격 나오시지요? 근데 택배비도 이쪽에서 부담하고 우리 사장님이랑 함께 택배 조물조물 싸가지고 뽑지 않고 택배 상자도 크게 갈 것 같으네요. 이렇게 해서 보내드릴 거니까 이렇게 이쁜 애들, 진짜 착하고 건강한 애들, 여기 화원에서 여름을 지난 애들이라서 아주 튼튼합니다. 단련된 애들. 자, 대략 제가 자사진을 드려볼게요.
이렇게 펼쳤더니 위쪽으로가 40cm. 절대 물건 작은 거 아닙니다. 또 이쪽으로 펼쳤더니 60cm. 자, 여기 60cm가 넘네요. 여기까지 제가 왔더니 이렇게 쫌쫌이 붙였어도 60cm가 넘어요. 그렇다면 물건이 미니 뭐 그 이색 포토에 심겨져 있는 애들 아니니까 아주 물건 사이즈 좋습니다. 웬만한 화분들에 딱딱 이렇게 앉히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우리 화원에 데리고 와서 다 심고 싶은데 저도 월동 준비해야 되니까 염자 팔아야 되겠지요. 그래서 여기 사장님 댁에 관엽 이렇게 사진을 찍어 가지고 영상으로 1번 2세트 이렇게 찍습니다. 마음에 드시면 빨리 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2세트입니다. 그리고 또 2번은 좀 구성원을 다르게 했는데 2번 뒤따라 바로 찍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2번을 찍습니다. 그게 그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서 잠시 주변 환경 좀 보여드릴게요. 자, 커피나무 요 정도의 수량이 있고 또 스파트, 야, 되게 물방울 아침에 일어나면 맺혀가지고 이뻐요. 스파트 이렇게 있고 또 녹보수 이렇게 무리지어 있고요. 또 아까 뭐 그린 뭐라고 하는 애들도 있고요. 또 고무나무 이 가지 있는 애들이 저는 아담에 이쁘던데요. 그렇게 있고 또 이쪽으로 이렇게 와보니까 여기 금전수도 있네요. 금전수. 또 안스리움, 요 안스리움 요렇게 있는 것 중에서 이제 이렇게만 나가면 이제 없지요. 그러니까 빨리 딱 눈에 들어오면 여기 지금 이렇게 산초네요. 산초. 여기 심어져 있는 거 이렇게 4만 원이네요. 그거 저 이제 세트로 맞춰서 또 찍을 거예요. 하나. 그리고 여기 또 자재. 화분 사장님네는 주력 상품이 이런 화분과 화분 자재들입니다. 자, 저한테 보시고 자재 필요한 거 또 있으시면 저한테 말씀하셔도 한 단지 안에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어때요? 여기에서 또 여기에 막 좋아하시는 그 바위솔 여름에 심으시려면은 여기 구멍 뽕뽕뽕 뚫어져 있는 숨 쉬는 바위 그 화분도 이렇게 많이 있네요. 그러면은 이제 또 여기에 금전수, 보석 금전수도 또 이렇게 있고요. 예, 사장님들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저기에 셀룸, 참 셀룸 좋아했는데 셀룸도 있고요. 여기에 또 여기 공기 정화시키는 먼지 삼키는 요거 있죠. 이거보다 뭐라고 하나요? 이것도 있고. 예, 가져가실 게 꽤 많이 있네요. 도매 사장님 댁에 와서 제가 오늘 찍어드리는 이 방송 꼭 한번 보셔요.
자, 2번. 자세하게 잘 들으셔야 돼요. 2번. 이게 산초네요. 산초. 조금 전에 제가 저거 4만원에 그 화분에 심겨져 있는 거 보여드렸지요. 산초가 주 메인으로 들어있으면서 이 황금죽도 메인이네요. 안스리움도 메인이고요. 커피나무도 메인이고 다 메인이 될 만한 것들이네요. 이렇게 요거 2번. 이 또한 여기는 제가 볼 때 8만원이 넘겠네요. 여기는 8만원이 넘는데 8만원, 예, 8만원이 넘지요. 8만원이 넘는데 8만원, 9만원 돈 되겠네요. 이게 지금 8만원, 조금 전에 1번이 8만원 가량이었거든요. 79,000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5만원에 드렸죠. 이번에는 9만원이 되겠네요. 9만원이 넘는 것입니다. 자, 9만원이 넘는 산초. 목대도 이렇게 조그만 애기 아닙니다. 아가 아닙니다. 목대가 이렇게 닐리리로 해가지고 있으면서, 자, 자사진 한번 대략, 자, 40cm 높이가 되고요. 또 이쪽에 30cm 가량 되네요. 그쵸? 크지요? 자, 산초와 목대가 이렇게 되어 있는 산초와 또 쭉쭉 늘어져 있는 거 관엽할 때 쭉쭉 늘어진 거 주세요. 그러면 아이비가 꼭 나왔지요. 자, 아이비. 또 황금주, 돈 좋아하시지요? 돈나무라고 해요. 이것도 황금주, 돈 들어오는 황금주. 또 자, 커피나무. 이름이 이쁘지요? 커피니까 커피나무. 또 안스리움. 또 테이블 야자를 여기 넣었습니다. 테이블 야자. 이 수경해가지고 식탁에다가 뿌리 싹 씻어버리고 저기 식탁에다가 이렇게 올려놔도 좋아요. 테이블 야자. 그리고 또 녹보수. 항상 사철 파래가지고 어느 환경에서도 잘 자라주는 녹보수. 또 그리고 아까 그리우키, 그리우키, 그리우카. 자, 이게 빨갛게, 자, 여기는 차광막이 이중으로 있어서 물이 빠졌습니다. 근데 물을 들 수 있습니다. 빨갛게. 요렇게 해서 2번 3개 세트, 3개 세트입니다. 3개 세트 이상은 없어요. 여기 산초가 3개 있네요. 자, 3개 세트 요렇게 해서 택배비 여기에서 부담하고 5만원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뽑지 않고 이대로 보낼게요. 한 상자 가득할 것 같습니다. 자, 안스리움도 항상 비싸다고 말씀드렸죠. 안스리움만 해도 16,000원입니다. 이게 30cm가 넘네요. 작지 않습니다. 이게 묻혀서 안 보이네요. 테이블 때문에. 또 옆면으로 자, 여기 또 20cm가량 되면서요. 집안에 빨갛게 우리 장미 한 송이 국화 그 미니 화분도 4, 5천원씩 하는데 안스리움이 들어있으면서 산초가 들어있으면서 황금죽이 들어있으면서 이 세트에 5만원이면 빈 화분 있으시면 꾹꾹 눌러 놓으셔도 되고, 또 다이소에 가시면 빈 화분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겨울에 가습기 역할 할 수 있도록 요 관엽 이렇게 제가 싸게 올려드릴 때에 도매값입니다. 도매값에 올려드릴 때에 이렇게 찜 하셔가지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후에 염자 제가 한 2세트 정도 더 넣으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5번, 3번 염자. 조금 전에는 관엽을 찍었지요. 해가 정면에서 제 자리가 좀 비치네요. 3번. 자, 목대가 이렇게 큰데 딱 보자마자 목대가 크지요. 자, 이렇게 잘생긴, 자, 호빗. 호빗. 어휴, 호빗 우주목. 이런 애들 비쌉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호빗 우주목 맞지요? 호빗 투명하게 호빗 우주목입니다. 호빗 우주목과 꽃피는 염자의 계절이니까 이렇게 꽃피는 염자 이렇게 해가지고 5만원이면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가격. 이게 키가 55cm에다가 볼륨이 40cm 정도 되네요. 해가 비쳐서요. 자리가 옮기기가 곤란스러워서 이렇게 찍었더니 조금 해가 비치네요. 50cm. 물건 정말로 좋네요. 제가 오늘 아주 물건 좋은 거 마음 먹고 찍습니다. 아껴두었던 거. 또 그리고 꽃피는 염자의 계절이니까 꽃피는 염자 아직 농장을 못 나가 봤습니다. 35cm 높이가 저에게 올 여름 이렇게 잘 자라준 우리 애들 튼튼합니다. 또 이게 35cm. 자, 목대. 우리 애들 이렇게 뜨거운 하우스에서 올여름 견뎌줬으니까 시원한 곳에 가서는 더 잘 살겠지요. 이거 3번. 자, 5만원입니다. 5만원. 5만원. 5만원이고 택배비를 오늘까지만 제가 부담하고 다음부터는 이제 6만원으로 해서 택배비 6만원 이상이 됐을 때 택배비를 제가 내는 거로 오늘까지만 제가 택배비를 내고 택배비를 오늘까지만 내고 자, 5만원에 택배비 제가 부담하고, 예, 다음부터는 이제 6만원에 택배비 제가 부담하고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자, 3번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십시오. 또 그리고 4번 4번도 오늘까지만 택배비 제가 부담하고 5만원. 이거 줄무늬 수박염자, 이거 정말로 제가 아주 아주 하나요 딱 짱 박아놨던 거 아주 데려왔습니다. 이거 염자, 꽃피는 염자 좋지요? 외대를 찾으신데 외목대가 더 키울 때 심심합니다. 제가 감기가 와갖고 훌쩍훌쩍 합니다. 좀 봐주세요. 훌쩍훌쩍 콧물이 좀 나지만 요렇게. 자, 4번도 오늘까지만 5만원에 택배비 제가 부담합니다. 자, 술무늬 수박염자 금이 20cm가 다 되네요. 한 20cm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넓이 이만큼. 그리고 또 꽃피는 염자 40cm 높이 됩니다. 염자 찍을 때가 제일 신나네요. 근데 염자가 많이 없네요. 있을 때 보일 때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40cm가 넘네요. 볼륨. 자, 오늘까지만. 자, 4번. 오늘까지 택배비는 제가 부담하고 5만원. 다음부터 찍을 때는 이제 5만원이 아니라 6만원에 택배비 제가 부담하는 거. 자, 요렇게고요. 또 5번. 자, 5번. 눈에 보일 때 오늘 데려가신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온둘라스하고 온둘라타인가요? 늘 헷갈리는 얘가 얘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꽃피는 염자, 그리고 무지개 염자. 무지개 염자? 아니, 무지개 염자가 아니고 이게 뭐죠? 핑크 염자. 예. 핑크 염자. 자, 이렇게 세 개에서 5번 5만원. 자, 온둘라타, 온둘라스, 온둘라타, 온둘라스 둘 중 하나입니다. 이름이. 이렇게 20cm 정도 높이가 되면서 또 볼륨도 20cm 되네요. 그리고 목대가 이렇게 큽니다. 꽃도 핍니다. 꽃 피는 염자처럼. 그리고 핑크 염자. 핑크 염자. 올여름에 너무 더워서 화분들 키우실 때 어려웠지요. 자, 핀화분들 이렇게 눈에 보일 때 채우십시오. 20cm 되고요. 또 이렇게 높이도 20cm 되네요. 또 꽃피는 염자도 높이가 한 35cm 정도 되면서 예, 볼륨은 35cm 정도 됩니다. 자, 목대 잘생겼습니다. 이렇게 제가 1년 동안 방송을 한 1년 반을 못 찍어서 얘들이 이렇게 커서 있네요. 안 그랬으면 다 나갔을 건데. 자, 5번 5만원. 예, 또 그 밖에 뭐 율마라든가 피어리스, 또 왕꽃길이 이런 애들도 있습니다. 예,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또 눈에 들어오면 여기 개마옥도 있고요. 저 뒤쪽에도 예쁜 애들 많이 있습니다. 택배가 가능한 애들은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보시고 주십시오. 감사합니다.